네, 여러분 다시 반갑습니다. 벌써 사 주째 제가 참석을 했는데요. 최근에 좀 많이 바빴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도 많이 생기고 준비도 이제 많이 한다고 네, 많이 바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이제 좀 많이 늦게 찍게 됐습니다. 이 점 네, 죄송하게 여기고 계속 이제 꾸준하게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클래스 투가 이제 될 자격이 돼가지고 클래스 투 시험도 어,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seaplane 자격증도 이제 따려고 합니다. Seaplane 자격증에서 멈출 게 아니고 seaplane도 instructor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격을 제가 획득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다 보니 좀 많이 바빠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예, 죄송하고요. 네, 시간을 내서 열심히 다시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ory of Flight 비행이론 삼, 제삼 강 flaps 그리고 여러가지 컨트롤, 컨트롤에 대한 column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flaps라는 건요, 우리가 비행기에 보시면 우리 항공기에 이제 세스나 기준에서 바로 옆에 이제 붙어 있는 <clears throat> 요런 이제 이렇게 생긴 것들을 flaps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flaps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큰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flaps가 굉장히 이제 뭐 다양한 형태로 이제 flaps가 존재하기 때문에 요점 음, 나중에 뭐 씨피엘 과정이 제가 시간이 된다면은 씨피엘, 에이티피엘 과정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 저희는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비행하는 이런 이제 작은 세스나에 한한 그런 뭐 single slotted 그런 flaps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flaps 무엇에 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flaps는요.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제 일오이에 주로 붙어 있는 flaps네요. 예, 삼십 도까지 있으니까. 자, 첫 번째 flaps는 increase lift. 자, lift를 추가로 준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lower stall speed, stall speed를 이제 실속 스피드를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better forward visibility. 왜냐하면 고개를 좀 숙이고도 속도가 늘 굉장히 높지 않기 때문에 forward visibility가 훨씬 좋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increase drag. 자, 요렇게 나는 것보다 요렇게 나는 게 당연히 바람을 더 많이 맞기 때문에 drag이 좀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increase angle of descent. 역시 어, better forward visibility랑 비슷한 맥락인데 이제 landing을 할 때 flaps를 많이 넣게 되면 angle of descent를 좀 더, 그러니까 요 원래 landing을 이렇게 하시게 되면 Landing을 이렇게 하게 되면 너무나 이제 바닥이 안 보이게 되겠죠. 속도를 이제 적게 한다는 가정하에. 그럴 때는 flaps를 많이 넣게 되면 angle of descent를 훨씬 낮출 수 있고 속도가 많이 늘지 않는 한에 앵글을 좀 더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crease rate of descent, rate of descent를, descent를 당연히 더 늘릴 수 있다는 게 우리 flaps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descend, 자, 내려갈 때 우리가 하강을 할 때 어떤 effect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flaps가 없는 경우에, 자, 여기에 저희가 보이는 이 항공기는 같은 속도로 난다 보시면 돼요. 자, flaps가 없는 상태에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육십오 노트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같은 육십오 노트로 날 때 flaps가 없을 때, 그리고 partially extended flaps는 뭐 이십 도로 하겠습니다. 이십 도. 그리고 full flaps는 사십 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세 항공기의 차이점이 뭐냐면, 자, 같은 점은 속도가 같다는 겁니다. 육십오, 둘, 셋 다 육십오 노트로 하강을 하고 있는데, flaps가 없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앞을 쳐다보고 나, 날아야지만 살짝만, 살짝만 내릴 수 있죠. 요게 flaps가 없을 때 육십오 도, 육십오 노트의 속도입니다. 만약에 flaps를 이십 도로 놓는다면 좀 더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육십오 노트가 되겠죠. 이, 이 상태로 유지하고 이십 도로 놓는다면 훨씬 더 속도가 낮아지겠죠. 그리고 full flaps 사십 도가 되면은 고개를 굉장히 이만큼 낮추고 내려갈 수 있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rate of descent 훨씬 더 늘리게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landing을 할 때는 당연히 적은 속도로 빠르게 내려와서 안전하게 속도 착륙을 하는 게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flaps를 사용하면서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flaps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저희 어, 비행학교에서도 이 두 가지 형태의 flaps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flaps는 mechanical stop이라고 그냥 그 상태에서 딱 내리면은 십 도에서 딱 걸려요. 그러면 안 보고도 딱 내릴 수 있겠죠. 그리고 십 도에서는 살짝 옆으로 돌, 돌린 다음에 기아를 넣듯이 살짝 옆으로 놓고 내리면은 이십 도에서 걸립니다. 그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더 민, 밀면서 내리면 이제 full flap 삼십 도로 내려오겠죠. 삼십 또는 사십까지 내려오는 비행기도 있습니다. 일칠이는 주로 사십 도까지 내려오는데 여기는 일오이 기준으로 뭐 설명을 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up, off, down, 그리고 up, down 뭐 등등 이제 있는 up, down만 있는 데도 있고 off가 있는 데도 있습니다. 자, 이런 wing flaps는 그냥 내리면 알아서 그냥 점차적, 순차적, 점차적으로 이렇게 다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딱 걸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wing flaps 위, 밑에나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몇 도, 몇 도, 몇 도, 몇 도라고 나와 있는 게이지가 있습니다. 그걸 잘 보시고 하셔야 되는데 이걸 굉장히 싫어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는 뭐 크게 상관없이 잘 쓰고 있는데 어떤 학생들은 이제 이런 flaps 때문에 자기는 이제 down이라고 했다가 모르고 이제 다시 off라고 놨는데 up으로 올라가서 뭐 막 난리 나고 뭐 그런 <laughs> 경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런 걸 좀 싫어하더군요. 그래서 이 flaps는 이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control surfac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뒤에 있는 꼬리에 붙어 있는 녀석은 rudder죠, rudder. 그리고 요 꼬리의 밑에 붙어 있는 horizontal로 되어 있는 녀석은 엘리베이터입니다. 승강타라고 한국에서는 부르는 것 같더군요. 그리고 옆에 있는 녀석, 녀석들은 aileron입니다. Aileron. 그리고 바로 aileron 사이에 붙어 있는 녀석은 flaps. 우리가 방금 배운 flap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ileron 여기에 붙어 있고요. 이제 우리가 실제 조종간이랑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조종간이랑 연결이 되어 있고 이렇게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케이블이 그 헐거운지 아닌지 그 walk-around나 그 pre, pre-flight inspection 할 때 그걸 확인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rudder는 rudder도 역시 이렇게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조, 조종간이 아니고 발에 붙어 있습니다. 자, rudder는 밑에 페달이, 페달이 있는데 그 페달로 어, 컨트롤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flaps는 이제 세스나 일칠이 기준에서는 전기로 electrical 그 flaps로 되어 있습니다. 어, 파이퍼 저희가 나중에 제가 시간이 날 때 그 비행기마다 이제 파이퍼랑 세스나랑 저희 학교에 있는 그 비행기를 설명을 할 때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세스나는 electric 어, 전기로 사용을 하고 하고요. 그러니까 마스터가 꺼져 있으면 flaps는 못 쓰죠. 그래서 emergency procedure에 마스터를 flaps 다 쓰고 꺼라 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저희가 알아야 될 게 어, 매뉴얼입니다. 그 파이퍼는 파이퍼는 flaps가 매뉴얼이기 때문에 예, 그 점은 기억해 주시면 차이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rim이라는 거는 저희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어, 이제 저희가 세스나 같은 경우에 trim이 이렇게 뭐랄까 nose up, nose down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이제 약간의 autopilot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개를 in 올라가 이게 이제 nose up attitude를 유지하면서 저희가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손을 놔도 이렇게 유지하게 두고 싶다면 trim을 해주시면은 예, 그 비행기가 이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는 게 바로 trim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엘리베이터에 관련한 autopilot이 바로 trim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좌우로 하는 거는 안 됩니다. 저희 세스나에서는.
자, axis of an airplane. 이제 캐나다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모든 거는 다 캐나다 항공법에 대한 기준에서 모든 걸 설명드리고요. 자, normal vertical axis는 여기 비행기를 딱 위에서 꼬챙이로 탁 꽂았을 때 vertical axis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Lateral axis, axis는 자, wingtip to wingtip의 여기 lateral axis가 되고 longitudinal axis는 nose에서 tail까지 이렇게가 longitudinal axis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rolling movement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roll movement는 자, 롤이라는 거는 항공기가 좌우로 이렇게 롤 돈다는 거죠. 이렇게 roll movement가 되겠습니다. 자, roll movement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우리가 여기 보이는 엘리베이터로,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aileron으로 aileron으로 컨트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조종간을 이쪽으로 돌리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돌겠죠. 조종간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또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자, aileron은 rolling movement를 만든다. Longitudinal axis에서 왔다 갔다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itching movement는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뒤에 있는 엘리베이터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lateral axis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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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보시면 되죠. 고개가 들리거나 고개가 낮아지거나 그렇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pitching, pitch up, pitch down. 자, nose up, nose down attitude는 엘리베이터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역시 이 케이블 이 연결되어 있는 조종간으로 당기고 밀면 되겠습니다. 당기면 올라가고요. 밀면 내려갑니다. 자, yaw movement는 요거는 이제 normal axis 또는 vertical axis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거는 자동차로 좌우, 좌회전, 우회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rudder로 만들어지고요. 자동차처럼 비행기는 이렇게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rudder로 절대로 턴을 한다고 어, 아, 턴을 하지 않는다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yaw movement는 rudder로 컨트롤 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신의 여러분들의 그 교관들이 당연히 설명드린 게 가장 강조하는 게 뭐냐면 we never produce roll movement, we never turn or produce roll movement with rudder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절대로 rudder로 rudder로 절대 턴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flight performance factor, 자, torque랑 asymmetric thrust랑 slipstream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건 adverse, adverse yaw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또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설명드릴게요. 자, torque라는 건요. 자, 항공기 여기 앞에 있는 우리 프로펠러가 어떻게 도냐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돕니다. 자, clockwise로 도는데, 자, 이렇게 돌다 보니까 오른쪽으로 탁 항공기를 밀게 돼 있어요. 자, 항공기를 미니까 오른쪽으로 밀면, 자, 오른쪽으로 저희가 밀면 왼쪽으로 몸이 밀리듯이 반대편으로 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프로펠러가 오른쪽으로 딱 돌 동안 돌, 탁 돌 때 오른쪽으로 roll movement가 프로펠러가 만들어지니까 왼쪽으로 실제 항공기가 roll movement가 만들어져요. 근데 토르크라는 거는 그 지상에 있는 상황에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지상에 있을 때는 오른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roll movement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왼쪽으로 탁 밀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왼쪽으로 턴이 됩니다. 왼쪽으로 살짝 쿵 턴이 되는 걸 토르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으로 yaw movement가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Right rudder를 밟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작용 반작용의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symmetric thrust인데 이거는 P factor라고도 부르는데 이거는 뭐냐면 간단히 말씀드리면 angle of attack, 고개가 이렇게 nose up attitude가 됐을 때 고개가 딱 쳐들게 되면은 무조건 asymmetrical thrust가 발생하게 되고 항공기의 항공기의 nose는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실제 우리가 비행을 정상적인 비행을 할 때는 내려가는 이제 blade가 이쪽으로 빙글빙글 돌죠. 이렇게 이렇게 blade가 내려가는 descending blade랑 ascending blade랑 앵글이 같아요. 여기 보시면 angle of attack이 같은데 여기 nose up attitude가 되면 descending blade의 angle of attack이 ascending blade, 내려가는 blade, 그 프로펠러가 두 개가 있는데 그 프로펠러가 내려가는 프로펠러, 이렇게 내려가는 프로펠러가 올라가는 프로펠러보다 더 angle of attack이 높아지기 때문에, 즉 angle of attack이 높아진다면 lift가 더 만들어 더 많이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이 좀 더 lift가 더 많이 생성돼서 왼쪽으로 yaw movement가 살짝 생겨요. 그러면 왼쪽으로 yaw movement가 생기기 왼쪽 왼쪽이 yaw movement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rudder를 밟아주셔야 됩니다. Asymmetrical thrust 그리고 P factor는 역시 right rudder를 밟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고, 고개를 탁 쳐켜드는 순간 right rudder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관이 항상 right rudder, right rudder라고 맨날 얘기해 줄 겁니다. 자, slipstream이라는 건요. 대부분의 adverse yaw는 어, 대부분의 adverse aileron drag을 제외하고는 adverse yaw는 대부분 그 고개가 왼쪽으로 이제 yaw, yaw movement to the left이기 때문에 대부분 right rudder를 밟아야 되는데 slipstream은 어, 백 퍼센트 그렇진 않아요. 자, 기본적으로 slipstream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프로펠러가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프로펠러가 돌죠. 그리고 프로펠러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바람을 만들어내는데 이 회오리 치는 바람이 여기 그림에 나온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돌다가 어떻게 될까요? 몸을 이렇게 비행기 몸을 감쌉니다. 감싸면서 왼쪽 부분의 rudder를 탕 치면서 이쪽으로 꼬리를 딱 돌리게 만들어요. 꼬리를 돌리니까 어떻게 될까요? 고개는 꼬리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니까 고개가 왼쪽으로 가게 되겠죠.
자, 이거는 왜 그런 어떤 어떤 거냐면 실제 cruise power를 갈 때는 괜찮아요. 그냥 가만히 프로, 그 같은 프로, 프로펠러의 파워가 속도가 그대로일 때는 괜찮은데 갑자기 파워를 팍 넣게 되면, full power를 넣거나 파워를 더 추가하게 되면 이 바람이 세집니다. 그 때문에 더 치는 힘이 더 세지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왼쪽으로 돌게 되기 때문에 파워를 넣게 되면 고개가 왼쪽으로 가므로 오른쪽 right rudder를 밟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파워를 줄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치는 힘이 약해지니까 원래 치던 힘이 있다가 약해지기 때문에 약해지는 힘 때문에 오른쪽으로 고개가 돌아가요. 그러면 그럴 때는 left, left rudder를 밟아주셔야 되는데 실제 비행할 때는 파워를 줄인다고 고개가 오른쪽으로 확 그렇게 가진 않습니다. 거의 안 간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만 left rudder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이 제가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 원리에서는 right rudder가 거의 지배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렵죠? 항공이론이 제일 어려워요, 사실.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laughs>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뭐 두서없게 막 진짜 열심히 설명하긴 했는데, 예, 마음만은 예, 정말 예, 마음만은 진짜 뭐 다 설명드리고 싶은데 정말 어렵네요. 최고의 강사가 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좋은 시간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